자, 그렇다면 카르노 맵을 이용해서 간략화하는 과정을 단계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일 단계에서는요, 주어진 부울대수식이나 진리표에 근거해서 일단 카르노 맵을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는 그룹화를 수행하는데요. 어, 앞에서 표시한 것처럼 하나, 둘, 넷, 여덟 개, 열여섯 개 이렇게 연속되어 있는 그런 그 일의 항들을 그룹으로 묶습니다. 가능하면 큰 개수로 묶는 것이 간략화 효과가 훨씬 크고요. 그 다음에 각각 다른 사각형에 여러 번 중복해서 묶을 수도 있어요. 어, 즉 다시 말씀드리면 사각형의 크기는 크면 클수록 좋고, 어, 그리고 어, 사각형 개수 자체가 적으면 적을수록 간략화가 잘 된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룹으로 묶은 것들을 간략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간략화된 부울식들을 오화 연산, 즉 논리합으로 묶으면 최종적으로 간략화된 식을 얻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무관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아, 이 무관조건이라는 것은 출력에 관여하지 않는 입력이 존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들어진 조건입니다. 아, 이렇게 출력에 에, 어, 관여하지 않는 입력 변수를 우리가 무관조건 또는 무관항이라고 하고, 어, 기호로, 변수 기호로는 X나 또는 D를 써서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무관조건은 이웃 영역을 그룹화할 때 가장 간단한 표현을 얻기 위해서 임의로 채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무관조건으로 표시된 항을 포함시켜서 간략화시킬 수도 있고 포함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유리한 쪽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조합논리회로가 있다고 했는데요. 어, 조합논리회로는 대표적으로 연산장치를 구성하는 그런 어, 논리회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입력과 출력을 가진 논리 게이트의 집합으로 조합논리회로를 구성을 합니다. 아, 이때 출력의 값은 입력의 아, 영과 일의 조합의 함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아, 그림으로 보시면 엔개의 입력이 들어왔을 때 이 조합회로를 통과하면서 엔개의 출력을 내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조합회로를 설계할 때 먼저 어, 기본적으로 어떤 말이나 문장으로 제시된 문제를 이용해서 논리도를 일단 구성을 하죠. 즉 문제가 제시되고 그 거기에 문제를 읽고 나서 여러분들이 입력과 출력 변수에 대한 문자 기호를 어, 어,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입력과 출력 사이의 관계를 정의하는 진리표를 유도를 하고요. 어, 각 출력에 대한 간소화된 부울함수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논리 회로로 그리게 되겠죠.
그 다음에 플립플롭은 순차 논리 회로를 구성하기 위한 기본 회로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일 비트를 저장하는 이진 셀을 우리가 플립플롭이라고 합니다. 컴퓨터의 주기억 장치나 캐시 메모리, 레지스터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회로죠. 그래서 정상 출력과 보수화된 출력을 갖습니다. 그래서 정상 출력은 Q로 표시하고요. 이것에 대한 보수화된 출력 Q prime 또는 Q bar를 얻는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일반적으로는 clock 펄스에 의해서 동작을 시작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triggering이라고 하죠. 입력 펄스가 상태 변화를 일으키기 전까지 그 이진 상태를, 즉 그 출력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력 펄스가 변화가 되면 그 변화된 출력을, 가지고 있던 출력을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죠. 어, 에스알 플립플롭, D 플립플롭, 제이케이 플립플롭, 그리고 T 플립플롭 이렇게 네 가지 플립플롭이 있어요. 에스알 플립플롭 또는 알에스 플립플롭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때 S는 set, 즉 설정한다는 일을 의미하고요. R은 reset, 어, 해제, 영을 재설정이죠. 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리셋 단자와 set 단자 사이에 신호를 보내 이진수 영이나 일, 그 한 자리를 기억시키는 그런 플립플롭이 되겠습니다. 어, 리셋 단자에만 신호를 보낸다는 것은 플립플롭을 영으로 출력을 시키겠다는 의미고요. set 단자에만 신호를 보내면, 즉 일을 보낸다는 것은 이 플립플롭의 값을, 출력을 일로 유지하겠다는 의미를 갖는 거죠. 자, 제이케이 플립플롭은 알에스 플립플롭이 어, 어, 두 입력 S와 일이 모두 일인 경우에, 일인 경우에 그 불능 상태에 빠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그런 플립플롭이 되겠습니다. 어, J는 S와 연결시켜 놓고요. 대응시키고요. K는 R과 대응시켜서 입력으로 J와 K의 입력이 동시에 일이 입력됐을 경우에 그 플립플롭의 동작을 어, 우리가 어, 흔히 얘기하는 toggle이라고 하는 서로 이전 입력 상태 갖고 있던 값을 반전시켜서 출력하는 이런 어, toggle 상태로 만들어주는 플립플롭. 그래서 알에스 플립플롭이 갖는 문제점, 불능 상태에 빠지는 문제점을 해결한 그런 플립플롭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플립플롭이죠. 자, D 플립플롭은 데이터 플립플롭 또는 delay라는 의미를 갖는 플립플롭입니다. 그래서 일 비트의 정보를 저장해서 약간의 지연을 가지고 그대로 출력으로 내보내는 그런 어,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clock 펄스가 입력이 되면 기존 저장값이 어, Q, 출력이죠. 로 출력이 되고요.
그 D 입력값이 D 플립플롭에 저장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clock pulse가 인가됐을 때 D라는 입력이 Q로 저장됐다가 또 빠져나가고 이런 구조를 갖는 거죠. 그래서 D에서 Q로 전달되는 그 짧은 순간만큼의 데이터가 지연된다 해서 delay라는 의미도 갖는 거죠. 자, 그 다음에 T 플립플롭이 있는데요. 이거는 T는 toggle이라는 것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제이케이 플립플롭의 J와 K 입력이 묶어가지고 하나의 입력 신호 T로 동작시키는 그런 플립플롭이 되겠어요. 그래서 입력이 영이면 이전 상태 값이 그대로 출력이 되고요. 입력이 일이면 이전 상태 값을 보수값 반전시켜서 어, 출력하게 되는 플립플롭인 것이죠. 자, 순차 논리회로는 어, 이런 논리 게이트뿐만이 아니라 플립플롭의 값도 어, 같이 반영을 해서 전체적인 출력을 형성하는 그런 어, 조합, 어, 노, 어, 순서 논리 회로가 되겠습니다. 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조합 논리 회로와 플립플롭으로 분립이, 어, 구성이 되고요. 어, 조합 논리 회로는 앞에서 배웠고 플립플롭도 앞에서 배우셨죠. 그래서 순차 회로의 외부 출력은 이렇게 외부 입력과 플립플롭의 현재 상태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 요약을 해보면요. 컴퓨터의 주요 부품을 구성하는 디지털 논리회로는 작동 원리에 따라 조합 논리회로와 순서 논리회로로 구분한다. 부울대수는 이진수의 값으로 논리적 동작을 취급하는 대수이며 하나의 변수는 영이나 일 값을 가진다. 논리게이트는 논리회로를 구성하는 기본 소자이며 이진 입력 정보를 이용해서 논리값을 생성하는 그런 하드웨어 소자이다. 논리게이트는 하드웨어다. 이와 같은 논리게이트는 and, or, not이라고 하는 기본 논리 소자와 이것들이 서로 조합돼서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어, 특수 또는 변형이죠. 변형 논리 게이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논리 회로의 간소화는 카르노 map 등을 활용해서 편리하게 간소화시킬 수 있고요. 어, 조합 논리 회로는 출력값이 입력값에 의해서만 결정되고요. 그 다음에 어, 가산기, 감산기, 디코더, 인코더, 멀티플렉서, 디멀티플렉서, 그 다음에 비교기, 이런 것들이 다 조합 논리 회로에 해당됩니다.
플립플롭은 한 비트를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어, 기억의 최소 단위죠. 어, 그래서 RS 플립플롭, JK 플립플롭, D 플립플롭, T 플립플롭이 있습니다. 순서 논리 회로는 어느 순간의 출력이 입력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그런 조합 논리 회로가 아니라 이런 조합 논리 회로에다가 이전의 출력 값을 저장하고 있는 플립플롭에 그 기억되어 있는 값을 반영해서 최종적으로 출력을 낼 수 있는 그런 회로를 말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 확인 학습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